자기도 하지 못하면서 자기 안에는 들보와 같은 기둥이 있으면서 자기 것은 보지 못하고 남더러 지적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은 그건 자기 성찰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5장 14절 말씀을 보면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여러분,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어떻게 돼요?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는 거죠. 또 마태복음 23장을 보면요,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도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5절이 결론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밝히 보다는 단어는 제가 2주 전인가 말씀드렸잖아요. 디아블레포. 그 안을 깊숙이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는 내가 먼저 치유되는 경험이 우선적이라는 거죠.